오, 구 년 전에 엘씨케이는, 그치. 엘씨케이만 보는 사람들은 스카웃 모를 수도 있겠다. 예찬이. 아이고, 멋있다. 그러네. 현준이 재계약했네. 아, 금지한테도 인사를 못했네. 최근에. 최근에 못 봐가지고. 연락이라도 해야겠다. 다 떠나간다. 아, 이게 약간, 이게 약간 좀 비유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, 그, 이게 어찌됐든 같이 있다 간 거잖아. 군대에서 전역하는 느낌이랄까? 아닌가? 그러니까 같이 이제 숙소 생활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, 뭐 이렇게 전역하면은 사회에서 보자 이러는데 나는 또 그 안에 있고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이게 정이 들어가지고. 상혁이는 십이 년째 군 생활이냐고요? <laughs> 거기는 그러네. 십이 년째 군 생활은 전역이 없네?
아, 티원 내년 봄에 상대팀으로 볼 거 생.
생각해보니까 상혁이는. 어? 뭐야? 떴네? 어, 그러네? 와, 근데 이거 실시간이잖아. 세 시에 딱 뜬 거잖아. 무서운데? 젠지? 하...